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.
자, 개시했습니다. 어저께 환수했어요. 교각방파제 가서 한 마리만 밖에 못 잡고, 예, 다시 구랑을 다시 왔어요. 예, 역시 나는 구랑, 구랑인가 봐요. <laughs> 네, 냉장고 포인트는 <laughs> 구랑입니다. <laughs> 아이고. 자, 이놈이 인사하고 간답니다. 반갑죠, 뭐. <laughs> 아이고. 자, 인사하고 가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가워. 정말 반가워. 월락철 다 될 때까지, 어, 계속 반갑습니다 얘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한참에 신경전을 벌린 다음에야, 예, 이렇게, 예, 인사를 하겠다는 됩니다. <laughs> 아이고, 참. 신경전이에요, 신경전. 음. 요번에는, 요번에는 인터벌이 좀 짧긴 했어요. 예. 짧으면 짧을수록 즐겁죠, 뭐. <laughs> 아이고.